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목요 기도 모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이 시간 말씀 가운데 큰 은혜 누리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일 장에서 이십육 장까지의 요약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장의 핵심 구절은 십일 절로 보았습니다. When he had come to us, he took Paul's belt, bound his own hands and feet, and said, Thus says the Holy Spirit, so shall the Jews at Jerusalem bind the man who owns his, this belt and deliver him into the hands of the Gentiles. 이십일 장에서는 바울 일행이 배를 타고 바로 고스로 가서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바다라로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항해하여 두로에서 상륙하였고 제자를 찾아 이레를 머물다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는 성령의 감동을 받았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서로 작별한 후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고 바울 일행은 배에 올랐습니다. 그들이 돌레마에 이르러 형제의 안부를 묻고 가이사랴에 이르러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 여러 날 있다가 바울이 아가보의 선지자에게 잡힐 것을 예언받고도 예루살렘으로 가게 됩니다. 이십이 장의 핵심 구절은 십오에서 십육 절로 보았습니다. For you will be his witness to all men of what you have seen and heard. And now why are you waiting? Arise and be baptized and wash away your sins, calling on the name of the Lord. 이십이 장에서는 바울이 자기 민족들 앞에서 히브리어로 변명하여 자신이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도서에서 났고 가말리엘 문하에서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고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박해하여 남녀를 결박해 옥에 넘기며 다메섹 형제들을 끌어 옥에 넣기 위해 가는 중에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바울을 비추며 바울이 엎드러져 소리를 들었는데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며 바울이 눈이 멀어 다메섹에 들어갔는데 아나니아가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할 때에 그 눈의 비늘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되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이십이 장의 핵심 구절은 육 절로 봤습니다. But when Paul perceived that one part were Sadducees and the other Pharisees, he cried out in the council, "Men and brethren, I am a Pharisee, the son of the Pharisees. Concerning the hope and resurrection of the dead, I am being judged." 이십삼 장에서는 바울이 공회 앞에서 오늘까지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고 하였는데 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의 입을 치라고 하니 바울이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라고 하였고 또한 공회에서 자신은 바리새인이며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자신이 신문을 받는다고 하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바울이 그들 사이에 찢겨질 처지에 놓이게 되었고 천부장이 무리 가운데서 바울을 건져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기로 당을 지은 것을 바울의 생질이 알리매 밤에 천부장이 백부장 둘을 불러 총독 벨릭스에게로 바울을 호송하였습니다. 이십사 장의 핵심 구절은 이십일 절로 보았습니다. Unless it is for this one statement which I cried out, standing among them, concerning the resurrection of the dead, I am being judged by you this day. 이십사 장에서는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총독에게 와서 바울을 고발하여 바울이 전염병같이 흩어진 유대인을 소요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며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하매 잡았다고 이야기하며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자 바울이 자신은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하나님을 섬기고 그들이 하나님께 기다리는 소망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로 인하여 하나님과 사람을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쓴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오직 바울은 그들 가운데 서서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 신문 받는다고 외친 것밖에 없다고 하였습니다. 이십오 장의 핵심 구절은 팔 절로 보았습니다. While he answered for himself, neither against the law of the Jews, nor against the temple, nor against Caesar have I offended in anything at all. 이십오 장에서는 베스도가 부임한 지 삼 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겼는데 대제사장과 높은 사람이 바울을 고소하였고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겨주기를 청하였으니 이는 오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바울을 죽이기 위함이었습니다.
베스도가 다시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재판 자리에서 바울을 불러왔는데 유대인들이 바울을 둘러싸고 고발하였으나 증거를 대지 못하였고 바울 역시 성전이나 가이사에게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고 하였습니다. 베스도가 바울을 회유하여 예루살렘에 가서 재판을 받을 것인지 물었으나 바울이 도리어 가이사에게 상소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십육 장 핵심 구절은 이십구 절로 보았습니다. And Paul said, I would to God that not only you, but also all who hear me today might become both almost and altogether such as I am, except for these chains. 이십육 장에서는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변명하기를 허락하매 바울이 아그립바에게 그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김은 그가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알기 때문이라고 하시고, 유대인들이 바울 자신이 그들 종교의 가만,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한 것을 다 알고 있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신문받는 것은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원하는 것이라고 하며 자신이 그리스도인을 잡아 가두기 위해 다메섹으로 가는 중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비추며 그가 박해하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으며 이 일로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 회개하라고 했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핵심되는 말씀의 단어는 항해, 증인, 부활, 소망, 그리고 변명, 그리고 회개와 같은 그러한 단어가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참 바리새인들이 그러한 또한 사두개인들의 그러한 공격에 대응하여서 바울이 회중 앞에서 자신을 변명하며 그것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하였던 것들 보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 있거나 또한 좋은 사정 가운데 있거나 어디에서든지 또한 모든 기회를 활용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주님의 부활하심과 승천하심과 다시 오심을 전함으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소망과 기쁨을 주는 삶을 복의 통로로 저희들 삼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신 은혜 감사하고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도 이렇게 말씀 시청할 수 있는 귀한 아, 은혜의 자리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한 주간 또 주님의 그러한 부활의 능력과 재림의 소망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